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행동으로 잘 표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가장 잘 표현해 주시는 분, 적극적으로 행동으로 나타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들과 사랑의 행동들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도 크셔서 우리가 어떤 상황과 상태에 놓여 있든지 상관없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죠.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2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인생에 따뜻한 봄날이 찾아오고 또 새로운 아침이 밝아왔지만 다윗에게 주어진 현실은 추운 겨울이었고 캄캄한 밤이었어요. 불안, 염려, 공포가 다윗을 덮고 있을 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찾아오셔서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다윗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한 이야기를 들려주죠. 그 이야기를 듣고 난 이 다윗의 반응은 분노예요. 다윗이 분노한 이유는 나단 선지자가 들려준 이야기에 나오는 그 부자 때문이었어요. 다윗은 계속 말합니다. 내가 그 사람은 죽여야 되겠습니다. 그 사람의 재산을 다 빼앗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되겠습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말합니다. 그 부자가 바로 당신입니다. 나단 선지자의 말에 다윗은 큰 충격을 빠집니다. 감추고 싶은 불안, 감추고 싶은 염려, 감추고 싶은 공포가 드러나게 된 것이죠. 다윗의 분노 뒤에는 이러한 감정들이 감추어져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을 불안, 염려, 공포로부터 분리시킵니다. 다윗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으로 데리고 가십니다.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너 알지? 내가 목동으로 일할 때 내가 너를 기름 부었잖아. 너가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내가 너를 지켜주었잖아. 너가 무엇이 필요하다고 하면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다 공급해주고 그리고 너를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지 않았니? 너 그거 알고 있지? 다윗은 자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사랑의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인도하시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다윗에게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윗의 문제가 무엇인지 또 그 문제에 대한 결과가 무엇인지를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너는 칼로 우리아를 죽였어. 너의 군사들을 죽였어. 너도 칼로 어려움을 겪게 될 거야.
너가 남의 아내를 빼앗은 것처럼 너도 너의 아내를 빼앗기게 될 거야. 너가 은밀하게 죄를 지었지만 너는 백주대낮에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거야. 너가 밧세바로 낳은 아들은 죽게 될 거야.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진실한 회개로 나아갑니다. 진실한 회개를 한 다윗에게 하나님은 용서와 사죄의 은총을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이 자신의 죄를 진심으로 깨닫고 돌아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나단 선지자를 보내신 것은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한 모든 말들은 다윗을 사랑한다는 하나님의 마음의 표현이었어요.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은 다윗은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이틀 동안 죄에 대해서 깊이 묵상했다면 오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용서를 깊이 묵상하고 누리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샬롬.